어, 천 암페어 톤의 자계 중에 어떤 자극을 놓았을 때 이거의 힘을 받을 때 힘이 이거란 얘기네. 이 자극의 세기는 웨버인 걸로 봐서 M 값을 구하란 얘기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되는가 이런 얘기인데. 어, 자, 이게 자계의 세기가 됐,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전계에서 우리가 이런 것이 전계에서 힘은 어떻게 됩니까? 힘은 F는 E에다가 Q를 곱하면 힘이 됐죠. 이게 자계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F가 F 그대로 대입하면 H에 D, 아, M, M이 들어갔지, 그죠? M이 들어가야 되겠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M 값을 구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M은 어떻게 됩니까? H분의 F죠. H분의 F가 됩니다. 그럼 힘이 얼마라 그랬어요? 여기 삼 곱하기 십의 제곱이고 H 값이 천이네요. 그럼 이게 답이 되겠네요. 그죠? 자, 계산기 들어보니까 영 점 삼 나오네요. 뭐 전부 공식 문제가 거의 뭐 대부분이니까 공식을 외워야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이 문제 내용을 보면서 뭘 물어보는 건지 어떤 공식을 얘기하는 건지를 알 수 있어요. 여기 힘이다 그랬으니까 F, 자, 이건 그렇고 자극의 세기 M인데 천 암페어 톤 메타 그러면 이게 H 값인지 알아야죠. 그죠? 이걸 모르면 안 돼. 여기다 혹시 뭐 밀도 아닌가 이러면 또 막 무슨 공식을 써야 될지 모르니까 그걸 잘 파악해야 돼. 문제를 잘 파악을 했어야 돼. 특히 이거, 이거는 그런데 이거는 단위 잘 안 보면은 또 딴 거 생각할 수 있어요. 이게 뭐 잘하는 사람들은 모르지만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간단한 거죠. 여기서도 전개에서도 여기 Q를 구하려 그러면 Q는 어떻게 돼? 이분의 F가 되겠죠. 자, 정자회가 같이 가는 거니까 거의 똑같이. 수고하셨습니다.